안녕하세요. 고릴라TV 구독자 여러분, 박창윤입니다. 내일장 뭐 살까를 통해 시장에서 급등락 나오고 있는 종목들, 이 종목 사야 될지 팔아야 될지 개인적인 투자 코멘트와 함께 포인트 전략까지 함께 고민을 하고 있죠. 자, 오늘 시장, 오늘 코스피는 일 점 이 퍼센트, 코스닥은 영 점 영팔 퍼센트 빠지고 있습니다. 뭐 코스닥이 약보합이긴 하지만 시총 최상단에 있는 에코프로 비엠, 에코프로, 알테오젠, 엔캠 삼천당 이러한 친구들이 나름 선방하고 있을 뿐 하락 종목수가 지금 상승 종목수 대비 두 배 가까이 많은 상황입니다. 천 종목 넘게 떨어지죠. 보통 이러면 통상적으로 영 점 오 퍼센트 이상은 하락을 하는데 지금 현 시점에서는 약보합이라는 얘기는 전반적으로 지금은 어, 하락 종목수, 즉 중소형주 위주 하락세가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다는 것과 이렇게 상단에 있는 종목들은 선방을 하지만 투심 자체는 무너지고 있다는 부분이에요. 자, 미국장을 보시면 어제 강했었던 사상 최고가 경신했었던 나, 다우가 일 점 이 퍼센트 넘게 하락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죠. 삼 대 지수 모두 하락을 했고 최근에는 지난주와 이번주 사이에 삼 대 지수 모두 신고가, 그리고 러셀 이천이 오 거래일 동안에 십이 퍼센트 가까이 올라오는 등 급등 이후에 지금 나타나는 차익 실현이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대다수 차익 실현이 나오고 있고 최근에 국채금리 사 점 이 퍼센트 언더에서 사 점 이까지는 약간은 올라오는 모습이 있고 엔비디아가 이 점 육 퍼센트 어제 하락을 뒤로하고 일부 올라왔지만 현 시점은 기술적 반등이라고 봐야 되는 게 에이엠디, 그쵸? 마이크론, 어제 급락 나왔던 티에스엠씨 뭐 이런 종목들이 하락 혹은 올라오더라도 상승폭 제한적. 그러면 좀 더 이런 그 쉬어가는 부분이 시간이 필요하다는 부분 생각할 수가 있는 거겠죠. 자, 국내 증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제 코스피 코스닥 영 점 육 퍼센트, 영 점 팔 퍼센트 빠졌고 특히나 기관이 지금 코스닥에서는 십삼 거래일 연속해서 순매도, 특히 금투세 문제 이 부분이 해소가 안 되었기 때문에 최근에 개인 투자자들의 이런 자금 이탈과 더불어 기관들 중심으로 팔고 있-, 있어서 코스피가 어제 거의 역대급으로 터졌죠. 십오조가 터졌지만 코스닥은 그 절반도 안 되는 육조 구천, 즉 칠조에도 미치지 못했습니다. 최근에 육조 칠조, 작년에 한창 많이 나올 때, 그리고 올 초만 하더라도 이게 십삼조, 십사조까지 올라갔거든요. 그리고 못해도 십조 이상 이렇게 나와줬는데 지금은 육조, 칠조 거래대금 불과합니다. 그만큼 투심이 위축이 되었고 최근에 코스피 일부 대형주 중심으로 이런 그 인덱스나 패시브 자금 이런 부분의 유입에 따른 시장의 변동성과 순환매가 크다는 것, 이런 것들을 반증하는 거겠죠. 그러다 보니까 뭐 원전 쪽, 세론, 대항거래 테마, 바이오는 일부 지엘피 원 비만 치료제 중심으로 개별적인 종목들 중심으로만 돌아가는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죠. 어제 시간 외에서도 그러한 모습이 좀 점검이 되기도 했어요.
대항거래 테마와 트럼프 이런 테마, 이런 종목들을 중심으로만 일부 좀 나타나는 것들을 우리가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거죠. 자, 보겠습니다. 코스피, 코스닥. 어제 삼성전자가 장, 오후장 들어서 급격하게 올라오는 모습이 나왔는데 상승폭 그대로 반납을 했죠. 일부 대만 언론을 통해 에이치비엠 쓰리 콜 삼 분기 안에 통과하는 부분, 엔비디아 쪽 성과를 맺는다, 뭐 이런 논조 언론 보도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 기대감인 거죠. 그리고 오늘은 바로 어제 상승폭을 좀 만회하는, 아, 상승폭을 반납하는 이 퍼센트 하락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그 valuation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즉 현시점 많이 올라와가지고 일 점 오 배, 포워드로 당겨보면 일 점 사 배 언더거든요. 그러면 이런 legacy upcycle 때 일 점 팔 배에서 이 점 일 배까지는 기본적으로 올라왔기 때문에 일 점 팔 배 대입을 해보면 대략 올해 말 기준으로는 대략 한 십만 삼천 원 정도 되는 거고, 내년 유월 기준으로는 십일만 원 이런 부분 넘어가기 때문에 최소한 현 시점에서는 십만 원까지 upside, 그러면 팔만 오천 원 언더에서는 우리가 두려워할 필요는 없겠죠. 개인적으로 팔만 원 언더로 더 떨어지게 되면 분할로 사고 추가적으로 undershooting 나와서 더 흔들린다 그러면 모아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닉스는 최근에 피비알, valuation 자체가 밴드 상단을 뚫고 뭐 이 점 이 배, 삼 배 이렇게 올라갔다가 두 배 전후까지 지금 밀리고 있는 상황이죠. 현 시점에서는 어, 순환매, 키 맞추기 이런 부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전자 중심으로 대응, 이 부분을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고요. 오늘 코스맥스가 십 퍼센트 넘게 빠지는데 일단은 좋아요. 좋은데 지금 패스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추세 깨지고 오늘 십 점 구 퍼센트, 근데 리포트가 나왔죠. 중국 실적 부진에 대한 우려감, 그리고 이 분기는 화장품 쪽의 비수기죠. 아마존 프라임데이 관련되어서 일 위부터 육 위까지 우리나라가 싹쓸이 얘기 나오면서 브이티, 그쵸? 그리고 아모레퍼시픽 이러한 종목들 중심으로 최근에 올라오는 모습이 나오고 있고, 오늘은 중소형 브랜드샵, 브이티, 아이팹레스, 실리콘투 중심으로 올라오는데요. 최근에 변동성도 크고 차익 실현도 세게 나오고 이 분기 숫자에 대한 눈높이가 낮아지고, 낮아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친구들이 좀 올라오게 되면 약간은 챙길 수 있는 걸 챙겨가면서 비중 조절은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삼 분기까지는 이런 것들 좀 체크하고, 그리고 이제 찬바람 불어가기 시작할 때쯤, 그러니까 구월에서 시월 넘어갈 때쯤, 그러면 그런 것들 선반영한다고 생각을 했을 때 한 구월 정도부터는 우리가 충분히 관심 가질 수 있겠죠. 화장품 그렇게 시기를 보고 있고, 음식료 쪽은 삼양식품을 중심으로는 계속 고입니다. 최근에 육십에서 칠십 사이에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삼양식품 같은 경우에 이 분기 매출에 대한 데이터 이런 부분 자체가 나왔죠. 이미 확정치가. 그쵸? 유월달 수출 확정치, 그리고 이 분기 수출 확정치 이런 것들 나왔는데, 지금 현 시점에서 topline 자체 이십 퍼센트 이상 성장하는 것들 확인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박스에서 횡보하고 있을 때, 즉 오십만 원 후반에서 칠십만 원 초반까지 횡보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육십만 원 언더에서 사가지고 칠십만 원 가까이 가면 파는 이런 형태의 단기적인 트레이딩 대응 계속 유효합니다. 나머지는 숫자에 대해서 아직까지는 뭔가 시장에서 확신을 못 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대장 중심으로 대응하자. 이차전지는 뭐 유한양행과 오스코텍, 오스코텍 자회사의 하반기 상장에 대한 기대감, 레이저티닙 개발사죠. 봐야 되는 거고, 최근에는 펩트론, 지엘피 원 계열, 일단 인벤티지를 펩트론, 라파스, 대원제약 등등등, 심지어 아이큐어까지. 아이큐어는 뭐 치매치료제, 이런 비침습, 특히나 이런 그 패치 형태의 마이크로 니들을 이용한 관련된 치매치료제 지엘피 원 계열 관련해가지고 개발 진행을 한다, 뭐 이런 기대감인 거죠. 기대감은 기대감으로서 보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삼천당까지. 근데 제일 중요한 게 삼천당은 팔월달 엠에스시아이 이쪽이 편입이 안 되게 되면 이에 따른 지금 현재 선침의 형태의 패시브 자금 유입이 급격하게 또 빠져나갈 수도 있기 때문에 주의할 필요도 있어요. 최근에 일부 뭐 그 선다인 수급, 그리고 일라이 릴리 관련된 노, 노이즈, 약간 루머성이고, 사측에서는 이와 관련돼서 법적 대응하겠다 이런 얘기도 나와 있으니까 이러, 이래저래 좀 시끄러운 종목입니다. 여튼 지금 시장에서는 확실한 대장주 중심이든지 아니면 일부 테마성으로 빠르게 따라가든지 둘 중 하나 줄 잘 서야 될 것 같아요. 제주맥주 추가적으로 빠지는데 배보다 배꼽이 더 커요. 올곧 그쪽에 지분 투자하는 것 자체는 좋다 이거예요. 근데 계속 적자나고 있는 상황에서 돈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그때보다 훨씬 더 떨어졌습니다. 자, 반도체. 전자는 빠지지만 나머지 이오테크닉스 등 밑에서 낙수효과로 툭툭 치고 올라오죠. 그렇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는 지난 삼월 이후에 사월, 오월, 유월, 뭐 칠월달 들어서도 지금도 흔들리고 있는데 조심스럽게 최근에 씨엑스엘이 움직이고, 그쵸? 네오셈이 오늘 팔 점 삼 퍼센트, 어제 엑시콘 급등 나왔었죠. 움직이는 등 지금 삼성 쪽 value chain 내에 있는 종목들이 반응이 나오는 거죠. 그러면 아이티 소부장은 아픈 손가락이고 밉긴 하지만 현 시점에서는 손절하면서 지켜보기보다는 오히려 지금은 좀 관망하면서 반등 나오고 치고 올라올 때 물이라도 한번 탄다든지 신규 접근한다든지 그런 접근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전력 설비는 꾸준히 유효. 엘에스 일렉트릭 최근에 목표가 상향, 에스디 현대 일렉도 말할 것도 없고요. 그리고 오늘은 방산 좀 쉬어가고 있는데 이쪽은 빠질 때 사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작년 삼 분기 기준으로 보게 되면 어 그때는 이십 조 언더였었죠. 근데 육 개월 만에 삼십 조 원이 넘어갔고 최근에 리포트, 이번 주에 목표가 상향 리포트 나오면서 이 분기 실적에 대해서 개선 기대감, 특히 폴란드 쪽으로 케이 나인 자주포라든지 그 다음에 천무 쪽, 유도무기 쪽이죠. 로켓이죠. 이쪽 수출 이런 부분이 늘어나면서 수출에 대한 서프라이즈 기대감 나오고 있어요.
즉 일 분기에는 쇼크나면서 삼백억 대였는데 이 분기 지금 추정치 에프엠 가이드 이천백억 넘어가죠. 그런 것들 감안을 하게 되면 눈높이 더 높아질 것 같습니다. 즉 가는 종목들 계속 가는 흐름이 실적이 뒷받침되면서 나오고 있고, 두산 에너빌리티, 우리기술 어제 말씀드렸어요. Sell on news 챙겨야 된다. 한경 나가서도 말씀드렸기 때문에 오늘 우리기술 팔 점 오 퍼센트 빠집니다. 잘 대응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종목들 중심으로 쭉 빠르게 점검을 해봤고요. 또 오늘 주말장이죠. 시장 힘들지만 그래도 한 주 마무리 잘 하시고 주말은 가족과 함께, 그리고 또 혼자 계신 분들은 혼자만의 또 시간도 즐기시면서 잘 쉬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밖에 비도 많이 오고요. 뭐 밖에 다시, 다니실 때 우산 잘 챙기시고 이럴 때 건강도 잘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또 화이팅 하시고 저는 다음 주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